오늘은 큰 바위 얼굴 아저씨입니다. 다음 영상에 풀 영상이 나올 거라 맛보기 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 기대되시죠? 기대하세요. 기대하시라고요. 씨엔씨에서 나온 스티로폼을 열선으로 잘라주고 칼로 세밀하게 조각해줍니다. 저희 대장의 부상투혼 보이시죠? 혼신을 담아 작업 중이십니다. 분명 걸작이 될 겁니다. 그리고 솔로 면을 잡아줍니다. 코랑 입을 잡다 보면 큰 모공을 가진 큰 바위 얼굴 아저씨가 되거든요. 못생겼어요. 진심으로. 그래서 얇은 사포들을 이용하여 고운 피부로 바꿔 차은우로 보여주게 만들어줍니다. 이게 될까? 마지막 핵심, 우레탄 폼으로 여드름 자국을 메꿔줍니다. 그리고 튀어나온 폼을 잘라내어 정리해주면 차은우 닮은 예술적인 왕대갈 장군 얼굴이 완성됩니다. 너무 놀려서 미안하네. 컬러칠 맛보기 영상 보여드릴게요. 다음 편에서 만나요.